안녕하세요. 천인지 할머니입니다.
선생님 혹시 타 유튜브 채널에 많이 출연하지 않으셨나요?
아, 네. 배짱이 엔터테인먼트에서 좀 했습니다. 네가 너를 학대하지 말어. 어? 몸주가 될 자손이 아닌 사람들은 절대 신꾸춤 시키지 말아주세요.
올해로 이제 몇 년 차 되셨나요?
24년 차인가 25년 차인가 그래요.
그동안에 어떤 유튜브 이런 채널 개설해야겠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셨어요?
한 번은 있었어요. 왜냐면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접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닌데 라는 말을 해야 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, 좀 그런 것들이 제대로 얘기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솔직하게
네.
아닌 건 아니다, 뭐 맞으면 맞다, 뭐 개인이 그걸 바로잡고 싶다 해서 바로잡혀지진 않겠지만, 일단 보는 사람들조차도 요새는 뭐 미디어 세상이니까 보고 듣는 거를 좀 걸러서 봐주실 수 있어야 되고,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들도 믿을 수 있는, 신뢰가 갈 수 있는 얘기를 해줘야 되고, 확실한 거를. 돈 벌라고 하면 안 되죠.
음,
돈 벌라고 하면 안 됩니다. 원래 신령님들이 내려오시는, 뭐 신이 내리는 그 명 자체가 중생을 구제하라 그러셨지, 뭐 이렇게 뭐 나를 위해서 내 사리사욕을 채워라, 돈을 벌어라, 뭐 그런 뜻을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시진 않거든요. 옳지 않은 것을. 근데 신을 앞세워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, 뭐 돈벌이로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은 절대 오래 갈 수가 없죠. 굿이란 거는 해야 될 사람이 정말 필요한 사람, 아, 이 사람은 이 굿이 정말 필요하니까 굿을 해라, 이렇게 얘기는 해주지만 선택은 이제 오시는 분들의 몫인 거죠. 근데 그런 공수가 나올 때는 너는 이러이러하니 뭐 몇 월 달쯤 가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 한번 구청을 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꼭이라는 것은 안 붙어요. 안 되는 사람은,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못 빌 수도 있잖아. <laughs>
제가 점을 보러 갔을 때도 그렇고 점을 보러 갔다 온 사람들에게 이제 자주 듣는 말이 있었어요. 이게 이제 너는 빌고 살아야 한다. 혹은 뭐 신의 가물이 있다. 인의 가물이 있습니다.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이
그런 말을 해야 신굿들을 하니까.
음,
<laughs> 결정적인 거라고 생각해요, 나는.
아,
왜냐하면 대한민국 자손이면 누구나 다 이 신에 조상이 있는 자식들은 다 신바람이 있어요.
네,
근데 그거를 내가 이렇게 방울부채를 잡고 이렇게 점사를 보고 제자의 길을 가느냐, 아니면은 그거는 못해도 내가 이런 법당에 한 군데 적을 두고 내 이름을 올려놓고 내 조상과 이렇게 신령님 전에 이렇게 내가 빌고 사느냐, 이제 그 차이점이거든요.
네,
근데 꼭 빌고 살아야 되는 사주다, 뭐 그런 거는 사실은 뭐 신바람이 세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솔직한 얘기로 그냥 신굿을 시키기 위해서 <laughs> 그걸 강조하는 것이 아닌가.
음, 음. 아, 그동안 그 수많은 굿이나 사람들 만나면서 느껴오셨던 것 중에 아, 이 굿을 땐 뭐가 가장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셨나요?
일단 제갓집의 마음,
아, 간절함.
간절함.
네.
그리고 한 가지를 놓고 빌 때 이 제갓집하고 우리 같은 선생들이 이게 맞아야 돼.
아, 그
그리고 나는 굿을 할 때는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해라 그래.
네.
이제 그게 네 몫이고, 내 몫은 네가 바라는 것들을 내가 빌어주는 거는 내 몫이다.
어, 네.
그렇게 얘기하지. 그래서 굿을 할 때 목적을 가지고 하지 마라 그래.
정말 네가 하고 싶고 차려드리고 싶으면 하되 그 대신 비는 건 우리 몫이잖아. 그치? 굿만 한다 그래서 다 되는 게 아니라 자손이 뭔가 욕심이 있어서 나 부자 되게 해주세요, 뭐 내일 뭐 하게 해주세요, 막 이런 걸 너무 많이 바라고서 일들을 굿들을 하면은 난 하지 말라 그래.
네.
근데 이제 제자들이 할 일이 법문을 해서 이제 뭐 하늘문 땅문 다 열어서 조상 다 앉을 자리에 앉혀놓고 다 하고 난 뒤에 법문이 굉장히 중요하거든. 그거 다 모셨잖아 우리가 청에서. 근데 갈 때 뭐 뒷전이라고 마무리를 우습게 한다든지 그러면은 제가 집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한 제자도 사실은 안 좋죠.
네. 음.
정말 뭔가 간절하고 뭔가를 알고 싶고 자기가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보면 멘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을 한 번씩 찾아뵙고 상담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런 거는 괜찮아요. 그런 건 괜찮은데 여기 누가 잘 본다 그러니까 저기 가서 뭐 두루루 쫓아가고 뭐 유튜브에서 누가 잘 보더라 그러면 거기 막 쫓아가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사람들이 꼭 사기를 당해.
이것저것 찔러보고 다니는 사람.
그럼. 그런 사람들은 꼭 걸려. 어디서 걸려도 걸려. 근데 솔직히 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간판을 걸고 막 이렇게 손님을 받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오고 싶어도 올 수는 없지만 가끔 가다 이제 그런 사람들 오면은 얘기해 주지, 할머니가.
조심.
우물도 한 우물 파야 되듯이 공도 한 곳에서 들여야지 빛이 나는 거지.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기다 척히고 저기 가서 굿하고 어디다가 등 달고 그거는 쓸데없이 돈 버리고 다니는 거거든.
음.
나는 10년, 20년 계속 나는 같이 오는 거야. 근데 그러면서 이제 내가 내 개인적인 희노애락은 없어지고,
예.
이제 우리 여기 오는 할머니 새끼들, 이 제갓집들이 느끼는 거를 내가 이제 그냥 내 인생으로 하고 사는 거지. 즐거운 일이 행복하면 내가 들어와서 막 할머니한테 절하면서 감사하다고 막 됐다고 말씀드리고, 안 좋은 일 있으면 들어와갖고 또 그냥 같이 이름 한번 부르고 비선하면서 같이 어두워지는 거고, 그 제갓집들의 감정이 내 감정이 되는 거야.
우리 첫 영상이었는데요.
예.
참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우리 선생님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들 전부 이렇게 계절의 봄이 오는 게 아니라 우리들 마음속에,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활짝 개나리 진달래 피듯이 정말 마음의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